택배가 왔는데요. Grasplan이라는 곳에서 옷을 좀 보내주셔서 같이 뜯어보겠습니다. 약간 릴스 같은 데서 옷을 보고 좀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연락을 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옷을 받아보게 되었고요. 레더 아우터, 뭔가 네이, 이게 퍼플 가디건인데 좀 네이비랑 퍼플의 중간 느낌으로 옷만 좀 갈아입고 나가보도록 할게요. 공부하고 집에 왔는데 너무 뭔가 속이 고픈 느낌? 오늘 점심에 찜닭을 시켜 먹었어가지고 내일 아침에 먹을 거 조금 남겨놓고 요것만 살짝 데워왔어요. 오늘 이렇게 입었고요. 요런 레더 자켓, 레더 점퍼인데 패딩이라 가지고 되게 따뜻한 패딩을 입어줬고요. 그리고 안에는 가디건이랑 티 입고 레이어드 스커트 입고 이렇게 바지 입어줬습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 머리를 이렇게 묶고 두 개로 따줬어요.
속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처음에 덮어서 생선이랑 반찬이랑.
오늘의 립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트 퍼센트 이거 로즈 베이지 색상으로 립 라인을 따줘요. 이렇게 두 개를 잘 쓰고 있는데 헤라 누드 글로스 누디스트랑 카카오 오십 퍼센트, 이거는 얼터너티브 카카오 오십 퍼센트인데 이 헤라 누디스트를 입술 전체 발라요.
그러면 이 립 펜슬이랑 색깔이 비슷해지면서 뭔가 전체적으로 좀 톤이 싹 맞춰지거든요. 이렇게? 여기서 그만둬도 괜찮은데 조금 더 웜한 포인트 컬러 바르고 싶다 하면은 이 카카오 오십을 <laughs> 발라요. 갑자기 라면이 너무 먹고 싶어서 컵누들 먹을 겁니다. 말리지 마! 그리고 구운 계란 한 개랑 양배추를 이만큼이나 있어요. 이거를 참소스 같은 거에 찍어 먹도록 할 겁니다. 좀 괴식인가요? 어쩔. 그리고 아침에 뭔가 루틴을 좀 만들고 싶어서 일단은 이 애사비 젤리를 하나 먹어줄 거고 밥 먹기 전에. 오늘 이렇게 나갈 거고요. <clears throat> 목도리 했고 <clears throat> 이거 야상 입었고 안에 이 집업 입어줬고요. 바지는 그냥 추리닝 입었습니다. 아, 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님, 님은 모자 어떻게 쓰세요? 뿔이 있잖아요. 구멍 뚫어서요. 진짜 뻘하다. 오늘은 볶음, 아, 닭갈비를 먹으러 왔습니다. 저 여기에 다래끼가 난 것 같거든요? 여기에? 그래서 너무 아파. 존나 아파요, 진짜. 맛있을 듯 잘 먹겠습니다. 먹어봐. 먹는 거 안 찍어. 안녕하세요. 어, 굉장히 젠틀하시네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? 갑자기 왜 조용히?
왜 찍는 거야?
아니, 귤도 들고 왔네. 후식으로.
귤 어딨어? 아이씨.
여기에.
어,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?
감자탕을 먹으러 왔습니다.
엑소에이 삼백육십오 불러주세요.
뭐?
삼백육십오 불러주세요.
three, six, five, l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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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아, 그만 불러도 됩니다.
네. <laughs> 나 무슨 사고 난 줄 알았어.
왜?
예.
일단 시래기부터 줄게.
아이고 참하다.
배고파요. <laughs> 너무 동그라미가 있는데? 맛있어.
진짜?
응. 응.
어, 엄마, 엄마, 엄마 고마워.
잘 먹어봐.
하나만 고마워. 뒤로 할게요, 조심. 성공.
여기 다 찍혔어, 너.
왜 이렇게 동그랗지? <laughs> 아니 나는 내 손목 얇은 거 나 인정하거든. 얇아 인정해.
근데, 아니, 그냥 우리 지금 뼈 없어.
근데 언니 그래, 그래 손목이 뼈잖아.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언니가 내 손목을 보면서 항상 이게 무슨 손목이냐고 이야기하는데 똑같아 굵기가.
근데 내, 아니, 뼈가 좀 두껍다.
그러면서 자기는 뼈대가 있다고 나보고 니는 목이 작잖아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이없다는 거지.
아니야, 난 뼈.
자, 이게 뭔데 핏줄 핏줄. 아니 봐봐. 진짜 봐라 언니. 그거 언니 시점에서 봐서 다른 거고 지금 똑같은데 언니가 우기고 있는 거잖아.
어, 그지?
<laughs> 외모 정병 고칠 필요 있어.
외모정병 없는데?
뼈정병 했었잖아 방금. <laughs>
아, 뼈정병. 아니, 그냥 사실이었.
뼈정병 고쳐.
아니, 근데 너는 진짜 너무 말라 보여.
언니도 말라 보여.
아니야, 너는 진짜 말라 보여.
언니 누가 봐도 말라 보인다고.
아, 나도 말라 보이는 거 맞는데, 너는 진짜 뼈, 뼈야, 뼈. 이 만져보면 달라. 이 만져봐. 어, 자기. 혜원이가 해줬어요. 너무 맛있겠죠?
안 먹어봤잖아. <laughs>
안 좋아해?
어, 그러게.
이런 view고요. 이렇게 이인실입니다.
그 침대는 누웠고 완전 그냥 이불이 뽀뽀 좋아해?
명당 잡아야 되는 거잖아. 근데 안 잡았어. 그냥 가다가 아 근데 저 사람 못 찾아갈 것 같은데 해갖고.